네, 안녕하세요. 윤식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또 인사드립니다. 다단계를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돈을 벌고 있습니까? 벌었다면 얼마를 벌었습니까? 혹시 마이너스 아닙니까? 혹시 카드 결제로 인한 부담감이 없으십니까? 혹시 집에 제품 재고는 많이 있습니까? 혹시 무리해서 제품 주문하는 거 아닙니까? 혹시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내 자신의 중심을 놓치면서까지 다단계를 하고 계신 건 아닙니까? 다단계는 호불호입니다. 누구는 몇 개월 만에 하이핀 직급을 성취를 했고, 누구는 백만장자 클럽에 입성을 했기 때문에 나도 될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희미한 불빛으로 비전이라는 놈을 동일시해서 바라보는 건 아니십니까? 확연한 비전의 프로그램을 여러분 그룹에서 제시를 해주던가요? 교육장에서 너무 많은 무거운 짐을 여러분 어깨에 올려놓는 건 혹시 아닙니까? 완전히 호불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냐면 한국에서는 다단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다단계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안티가 아닙니다. 잘 못되는 방법과 잘 되는 방법을 여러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많이 알고 있습니다. 잘 안 되는 방법과 잘 되는 방법을요. 시작을 제가 돈 벌고 계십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의 upline 하이핀 직급자 보지 마시고요. 나 본인을 한번 점검을 해 보십시오. 제가 그래서 다른 동영상에 이런 제목으로 촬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다단계 가계부를 적어보시라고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제 영상을 봤다면 다단계 가계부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지출, 수입. 지출은 모든 세미나 참석 비용, 그 다음에 툴 사시는 거, 또 제품 구매하는 거. 어차피 내가 집에서 다른 슈퍼에서도 뭐 살 물건인데 뭐 기록을 하면 무슨 뭐 가계부를 내가 왜 쓰나, 그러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꼼꼼하게 지출과 수입을 한번 적어 보십시오. 진짜입니다. 최근에는 한국에 다단계 하시는 분들 돈 버는 분들 없습니다. 순환 안 되고 있죠. 순환. 하다가 그만두는 분들이 있고 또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고, 하다가 그만두는 분들이 있고 또 진입하는 분들이 있고, 이런 순환입니다. 순환. 버는 분들이 없어요. 그럼 나는 벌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기적입니다. 럭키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장담하지 마십시오. 대부분은 가계부에 적나라하게 나와 있을 겁니다. 번 게 아닐 겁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지금과 같은 그룹의 시스템으로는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진짜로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정리가 되면, 많은 다단계 회사들이 퇴출되면 곧 머지않아 다 퇴출됩니다. 그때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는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영상을 찾아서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를. 너무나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깨진 독에 물을 붓고 있습니다. 안 채워집니다. 채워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오면 없지요, 물이. 행복소비자그룹과 윤식이는 뚜벅뚜벅 한국의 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 문화가 정착될 때까지요, 뚜벅뚜벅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벌고 계십니까? 고맙습니다.